안녕하십니까. 저는 경상북도 교육청 영주 선비도서관 종합자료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강병관이라고 합니다. 경상북도 교육청 영주 선비도서관은 천구백팔십삼 년 개관 이래 지역 주민들의 미래의 꿈과 희망을 실현시키고 지식정보, 문화, 교육의 센터로서 시민과 함께하는 도서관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십오만여 권의 장서와 이백여 종 이상의 연속 간행물 등을 제공하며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지역 주민 누구나 창의력과 통찰력을 키우고 책을 통해 소통하며 삶의 지혜를 얻고 평생교육을 통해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도서택배 서비스는 영주 선비도서관 회원 중 영주시 면 지역 거주자들을 대상으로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도서관 내 비치된 도서를 전화로 신청하면 해당 도서를 택배로 보내드리며 일 인당 최대 오, 다섯 권을 이십 일간 대출할 수 있습니다. 소요되는 왕복, 왕복 택배비는 전액 도서관에서 지원하는 무료 택배 서비스입니다. 도서 택배 서비스를 제정하게 된 것은, 어, 같은 영주시 거주민이라도 면 지역은 도서관과 상당한 거리가 있어서 직접 방문하기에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이에 귀농하시는 분들을 포함한 면 지역 거주민들도 도서관 도서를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이와 같은 서비스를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는 최근, 어, 코로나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어서 도서관을 직접 방문하는 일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영주 선비도서관에서도 이에 맞추어 도서 택배 서비스 지역을 코로나가 심할 때만이라도 면 지역에 한정하지 않고 영주시 전체로 확대하는 방안을 논의 중입니다. 그리하면 자가격리 중인 이용자분들도 도서관의 책을 읽어보며 자가격리 기간을 더 알차게 보낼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네, 여기 이 책들은, 어, 저희가 전화로 신청을 받은 도서들인데요. 이 책들을 이렇게 이 책을 넣고, 그리고 여기 저희가 적은 뭐 주의사항이나 안내사항에 대해서 적은 내용과 그리고 뭐 또 어떤 책을 빌렸는지가 써 있거든요. 그런 내용들을 함께 동봉을 해서 가방에 넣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보내는 사람이랑 여기 우체국에서 오시는 분들이 보실 수 있도록 보내는 사람이랑 받는 사람이 적힌 종이를 적어서 여기다가 넣어둡니다.
따로 반납 시에는 어떻게 하면 되나요?
반납 시에는 택배로 보내주셔도 되고요. 착불로 보내시면 됩니다. 아니면 뭐 직접 오실 수 있으시면 직접 오셔서 반납해 주셔도 됩니다.
반납 시에는 그냥 혹시 우체국 쪽으로 연계돼서 하는 겁니까? 아니면 어떤?
네네, 맞, 네, 아니 뭐 다른 뭐 착불로 하셔도 되는데 그 보통 우체국 방문 접수 택배로 신청해서 그렇게 보내시고요. 어, 저희도 마찬가지로 우체국 방문, 방문 접수 택배로 저희가 신청을 해서 요거 저희, 어, 도서관 예산으로 결제를 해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저 이용자들의 반응은 어떤가요?
어, 이용자분들 같은 경우에 어, 영주 시내에 계신 분들도 한 번씩 혹시 요거 가능한지 물어보시기도 하고요. 어, 면지역 거주하시는 분들은 신청하신 분들 계속 신청하시는 거 보니까 되게 만족스러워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집에서 요즘 나가기도 그 쉽지 않으니까 집에서 도서관 안 오고도 빌릴 수 있다는 게 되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네, 가방에 이렇게 넣어서 저희가 그 우체국에 신청을 해두면은 어, 그 지정된 시간에 우체국 직원분이 오셔가지고 이 책을 수거해서 그래서 이용자분에게 전달을 드립니다.